이천십칠 년 오월 러시아에서 한 사진이 크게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러시아 정교회의 고위 사제인 키릴 총대주교가 러시아 내무부의 컴퓨터를 성수로 축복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었죠. 이때는 대규모 사이버 공격인 워너크라이 랜섬웨어로 인해서 정부기관들이 많은 피해를 입은 이후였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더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 첨단 과학과 종교의 조화는 현대 러시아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역사의 신비를 찾아가는 고고한 강교수의 스토리텔러 고고학자 강인욱입니다. 점은 언제나 우리 삶 가까이에 있어 왔습니다. 뭐 요즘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고도의 기술로 무장한 현대라 하더라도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기에 거기에 유명하다더라 하는 집이 있다고만 하면은 아무것도 아닌 척하지만 귀가 좀 솔깃해지는 경험, 아마 <laughs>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해봤을 것 같아요. 꼭 점은 아니더라도요, 이사를 갈 때 길이를 따지고 차를 살 때 고사를 지내는 모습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점은 인간의 본능과 같아서요, 구석기 시대에도요, 사슴 뿔과 짐승 가죽을 쓰고 춤을 추면서 앞날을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사피엔스의 역사와 함께한 이 점은 어떤 의미일까요? 점에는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뭐 별을 보고 미래를 점치는 점성술, 태어난 날과 시간을 기준으로 보는 사주, 꿈을 해석하는 해몽, 나뭇가지를 뽑아서 점보는 산통, 얼굴을 분석하는 관상, 손금, 그리고 타로카드 등 인간은 주변의 수많은 사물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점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각각의 점을 치는 방식은요, 축구 경기에서 동전을 던져서 진영을 결정하는 것처럼 정해진 규칙이 있지만 결과는 예측하기 어렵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죠. 사실 인간의 역사는요, 점과 함께 발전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점성술이나 연금술처럼 중요한 학문들도 다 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고대에는 점을 칠 수 있는 능력이 또 권력의 원천이기도 했죠. 당시는 무당 또는 샤먼이죠. 이 무당의 예지력이 백성들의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는 인류가 자연재해와 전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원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사실 지금은 우리가 점을 친다는 게 아무것도 아닌 시대였지만요, 과거에는 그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큰 능력이었을 거예요.
동아시아에서 점을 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는 복골입니다. 복골은 얇은 동물뼈를 불에 구워서 갈라진 방향과 흔적을 보고 점치는 방법인데요. 동아시아 곳곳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한국도 있고요. 그런데 이것이 때로는 국가를 운영하는 데 아주 중요한 도구이기도 했습니다. 약 삼천오백 년 전 중국 고대의 상나라에서는요, 왕이 정인이라 불리는 점쟁이들을 곁에 두고 복골로 점을 치게 했습니다. 문제는 국가에서 점을 치니까 결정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일 년 후, 육 개월 뒤, 뭐 이런 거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적어서 문서보관소에 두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갑골문의 시작입니다. 과거 이렇게 복골을 이용해서 점을 치는 풍습은요, 한국에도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현재 남한 지역에서는요, 약 이천 년 전 삼한시대의 남해안 조개무지 유적에서요, 복골 흔적이 발견됩니다. 한국은 주로 사슴의 어깨뼈가 사용되었는데요. 아쉽게도 어, 글자는 적혀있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점쳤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중국 상나라가 멸망하고 천이백 년이나 지난 다음에 갑자기 남해안에서 등장했으니까 무슨 관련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여전히 한국 복골의 기원은 오리무중입니다. 하지만 삼국유사에는요, 백제 멸망 당시를 기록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백제 의자왕 때 궁중을 딱 파보니까 글자가 나오는데 백제는 보름달이고 신라는 초승달이라는 글이 거북이 등딱지 위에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보름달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이제 다 찼기 때문에 달이 계속 작아질 일밖에 안 남았고, 신라는 초승달, 갈수록 달이 커지겠죠. 그래서 이것은 백제의 멸망을 예언하는 일종의 그러한 참언이었다라고만 알려져 있는데, 잠깐만, 거북이 등딱지라고 했단 말이죠. 갑골문을 할 때요, 이 어깨뼈 아니면요, 거북이의 등딱지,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볼 때 배딱지 같은 이 부분이죠. 거북이 등딱지에 쓰여져 있다라고 하니까 갑골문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쩌면 삼국시대에도 이렇게 갑골로 점을 쳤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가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유목민들에게는요, 주사위도 점을 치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한국에서도요, 쌀이나 동전을 던져서 점을 치는 문화가 있죠. 몽골에서는요, 샤가이라는 동물의 발가락뼈를 이용한 주사위로 점을 쳤습니다.
이 뼈를 던지면요, 크게 네 면으로 나뉘거든요. 각각 면이 말, 낙타, 양, 염소라고 부르는데요. 각각 대운, 평안, 조심, 여행 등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뼈를 네 개를 딱 던져가지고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맞춰가지고 해석을 하는 식인데요. 고대 흉노의 무덤을 발굴해 보면 샤가이가 거의 빠짐없이 발견됩니다. 로빈 윌리엄스가 주연했었던 주만지라는 영화 보면요, 보드판 위로 주사위를 던지는 순간 갑자기 돌이킬 수 없는 모험이 시작되는 거가 떠오르는데요. 그런 식으로 아마 주사위를 이용한 점의 역사는요, 아마 수천 년 동안 이어온 것 같습니다. 강릉 강문동에서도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말뼈의 복골이 발견되었습니다. 강문동에 이렇게 늪지대가 발견됐는데요. 여기에서는 어, 제사를 지내고 제물과 도구를 버린 것이 함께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말뼈로 점을 친 흔적이 남아 있었죠. 일반적으로 말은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복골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강문동 사람들은 아마 말을 소나 돼지처럼 가축으로 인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요, 이 유적에서는요, 재갈이나 안장 같은 승마도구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이 사람들이 말을 타기보다는 키워서 제물로 사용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역사 기록에 따르면요, 이 지역은 동해의 중심지거든요. 동해에는 과마라는 작은 조랑말이 유명했습니다. 과일나무 밑으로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작은 말이다. 유럽에서는 포니라는 그 작은 조랑말 있죠? 아마 그런 식의 말이 유행했던 것 같습니다. 강원도 보면은요, 대관령 일대 지형은요, 종마장으로 사용하기에 상당히 적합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은 탈 것이 아니라 이렇게 키우는 동물로 아마 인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말뼈 복골은요, 그런 인식과 지역 문화가 반영된 독특한 아마 강원도만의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는 고대인들이 점을 치듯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모습도 많이 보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챗지피티입니다. 뭐 가끔씩은 엉터리 같은 답도 그럴듯하게 많이 내놓지만은요, 또 때로는 속여도요, 너무나 그럴듯한 내용으로 사람들을 놀라게도 합니다. 저는 챗지피티를 보면 떠오르는 게요, 사실 그 동화 백설공주였습니다. 백설공주에서 등장하는 마녀가 거울아 거울아 물어보면은 뭐 끊임없이 질문하면은 거울은 계속 질문을 해주는데 마녀가 표정이 안 좋아지면 갑자기 말을 바꾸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사실 그 거울과 같은 그러한 모습은요, 고대 그리스 신전에서도요, 신관이 신탁을 해석하던 모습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때로는 마음에 안 들면은 그 신관들을 죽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델포이 같은 신전에서는요, 그러한 신탁이 다양한 그 의미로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그거 믿다가 나라가 망하거나 반대로 흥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머지않아서요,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첨단 점집이 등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인류가 어, 처음 그 이 땅에 등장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점을 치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을 달래왔습니다. 즉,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요, 점을 찾는 인간의 모습은 아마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전공이 시베리아를 다니고요, 또 유목문화 연구하다 보니까 샤만들하고 정말 많이 만나고요, 또 샤만들의 유물들이 참 많이 나와요. 어, 우리가 샤먼을 이야기할 때 약간 다르게 봐야 되는 게, 그 샤만들은 점을 치면서 사람들을 그 미혹시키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은 부리아트라고 하는 몽골의 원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문화가 소련 칠십 년 동안에 다 말살되고 샤먼들도 엄청난 탄압을 받았어요. 다시 이렇게 모여서 한다는 거는 그들이 원래 있었던 수천 년의 문화를 복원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물론 저는 점을 믿거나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은 인간들이 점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 어떻게 점을 치면서 믿어왔냐는 것은 우리가 고대의 사람들의 마음을 접근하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점은 인간 역사의 일부이고 그 증거가 계속 고고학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상 과거의 점부터 시작해서 에이아이 시대의 점까지 과거를 찾아서 미래를 바라본 고고학자 강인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